아유, 안녕하세요. 예, 기념으로 한번 찍는 거예요.
예?
여기 초가집으로 이렇게 지킬래 좀 특이해가지고 한번 좀 둘러보면서 좀.
예. 이 여기도 명물이에요, 또.
근데 왜 한옥으로 안 짓고 왜 초가집으로 지은가? 나 그
거기에 그런 데는 또, 이것도 또, 교동 한옥마을에 또 이렇게 있으면 좋잖요.
초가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지나면 또 갈아야 하잖아요. 또 이게 이게 썩으면은.
그게 이제 가는 거는 이제 보이는 생각이죠.
예.
몇 년 만에 가는가.
아, 그래도
다다 일 년에 한 번도 입회하는데.
예, 그래도 전주 한옥마을에서 초가로 된 거 이게 좀 이게 이게 최초구만 이게 최.
그러지, 여기 하나뿐이야. 아니, 전주 시라도 한옥마을 집으로, 진 집으로 이 집 하나 더 내가 봐.
예. 보니까는
민박교가 내 민박.
예, 신축 같지는 않고 좀 중축 이렇게 좀 이렇게 수리 수 이게 초가로 이렇게 개조하는 것 같은데.
그렇게 계줘요.
예.
민박인데,
예.
이게 허가가 나오는 안 나오나? 안 나올 거인데. 여기다 이제 물로방에 놓고요.
아, 보니까 저 연못도 있고 좋네요. 본 게. 연못도 있고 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입지도 좋고, 어?
그러지, 좋지.
예. 길도 막 하나 둘 셋 거의 뭐 입지도 좋고 뭐 장사도 잘 다 하겠네요.
삼거리라. 그런 데는 또 구경 많이 올 거 아니요. 이놈 보러.
예.
<laughs> 초가집 보러.
예.
벌써 김장 다 쑤셔갖고 들고 들어가셨는 게 지네.
아니, 식구가 많으니 다 왔던 게.
예.
사고들, 사고들 며느리, 딸내들, 아들 다 와서.
예. 아, 며느리, 며느리까지 다 오시, 모았구만요.
예. 와, 와야지. 다 가려면 와.
그러지. 담아가야 된대.